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한국의 성씨 싸인 만들기 10번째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는 임씨예요. 임씨는 전체 성씨 순위 1.7%로 10위에 해당되는 규모입니다. 주요 본관은 나주 임씨를 비집해서 평택, 부안, 조양, 울진, 은진, 장흥, 전주, 진천, 보성 임씨 등 90개의 본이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임씨예요. 네, 저희가 한자는 이렇게 수풀림으로 쓰고, 저희가 사인에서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영자명은 LIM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사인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렇게 쓰시면 돼요. 순수히 한글이죠. 예, 멋있게. 그쵸? 예, 이게 임이에요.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예, 여러분 하실 수 있죠? 자, 요거는 조금 멋들어지게 한번 늘려본 겁니다. 우리 전통적인 태국무늬 형태로 해서, 예, 이렇게. 괜찮은가요? 자, 태국무늬를 늘려서 그 다음에 M자 쓰듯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쵸? 요걸 임이라고 읽을 수가 있죠. 자, 요 두 가지는 조금 형상화를 미음자를 산 모양 비슷하게 디자인을 해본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위에 것보다 조금 길게 끌었죠. 자, 이 중에 한 가지씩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 보실래요? 자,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산자 모양의 미음자를 만드는 거예요. 이거 임이라고 읽을 수가 있죠. 이번에 아래 것을 한번 길게 끌어볼까요? 태국무늬. 그쵸? 끌고 그 다음에 산 모양을 그리면서 이것도 임자로 할 수가 있죠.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요것은 한자예요. 수풀림자. 이렇게 쓰는 건데 요거를 좀 멋들어지게 쓰기 위해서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산 두 개를 그리고 그 다음에 나무를 심어야죠. 예, 여기에 이렇게. 그러면 요 자체가 수풀림으로 읽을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산 두 개를 그리고 나무 두 그루를 심고 나무를 지지를 해주면 요걸 임이라고 이룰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요것도 한문이잖아요. 예, 요건 좀 멋들어지게 열십자 두 개를 그리고 나무 목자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다시 한번 열십자 두 개를 세우고, 예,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쁜가요? 자, 요것도 임자인데 뭐 이렇게 두 개 헤어주고 이렇게 한 거예요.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길게 해서 말뚝 두 개를 박고 시옷자 비슷하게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요건 어때요? 네, 이거는 그 뒤에 봉우리 두 개가 보이고 나무 두 그루 사이에 저 뒤쪽에 보름달이 떴네요. 네, 요것도 임자 형태로 이음자로 흉내를 낸 거예요. 그쵸? 요거 한번 연습해 보죠. 위에 다 했던 것들이에요. 봉우리 두 개, 그 다음에 나무 두 그루, 그 다음에 나무목 두 개. 자, 보름달을 하나 띄우면 되겠죠. 이렇게 해도 우리가 멋진 한자 임씨 사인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림을 그리듯이 봉우리 두 개, 나무 두 그루, 그 다음에 나무를 쓰러지지 말라고 세우고 그러는 사이에 달이 떴습니다. 자, 괜찮죠? 원래 그 사인을 만들 때는 그 스토리예요. 그 사인을 가지고 이야기거리가 나오면 저는 그게 제일 excite하고 재밌는, 그리고 또 의미가 있는 그런 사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거는 영어의 LIM을 형상화한 거예요. 그쵸? 자, L자를 이렇게, 그 다음에 IM, 나는 임씨다, 이런 의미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죠. 자, L자를 써주고 I am, 오케이? 임. 괜찮아요? 자, 요것도 뭐 다른 형태인데 조금 좀 과감하게 꺼본 거야. 예, I am을 좀 길게 썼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쵸? 이것도 림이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I를 길게 써주고 M자, 예, 림, I am, I am 림, 이렇게. 자, 요것은 여러분 사인 방송 제 프로에 여러 번 들어가셨던 분은 지금부터 뭐 얘기했는지를 아실 거예요. 이거 태국어 문자예요.
태국어 문자는 배우기가 대단히 어려워서 이렇게 용기 있게 해보라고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제가 그 사인을 디자인할 때 태국 문자를 많이 활용을 해서 써보기도 해서 이왕 들어오신 김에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해봐요. 이거는 우리 글에 어라고 읽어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정확히 어떻게 읽는지는 저도 좀 서툴러요. 그래서 제가 아는 태국어 선생님을 한번 초청해서 이거를 어떻게 읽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자, 태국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읽어요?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어.
네, 잘 들으셨죠? 자, 그러면 요것은 바로 요 부분이 우리의 어에 해당이 되고, 요 부분은 모음 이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요 부분은 받침 미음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읽으면, 자, 제가 한번 써볼까요? 이게 어고, 여기에 모음하게 되면 요게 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미음자를 쓰게 되면, 이렇게 쓰게 되면 임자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예. 그럼 요건 또 태국어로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더 들어보죠. 자, 이거 어떻게 읽어요?
임, 임.
예, 잘 들으셨죠? 자, 이왕 태국어 문자를 공부한 김에 태국 문자를 이용해서 제가 사인 임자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요게 요렇게 쓰면 어인데, 제가 여기에 눈썹을 하나 그리고 모음 이를 만들고 강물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요걸 임자라고 제가 디자인을 해본 거예요. 그쵸? 요거 해당되는 게 미음자라고 제가 표현을 해본 건데 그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써볼까요? 자, 이렇게 모자를 씌우고 넘어오고 끄고 그 다음에 강물. 예, 이것도 임씨라고 읽어주면 멋진 사인이 의미가 부여가 되는 거죠. 자, 요거 어때요? 요거는 한자, 수풀림자. 그쵸? 그걸 이용해서 두 개로 복합적인 의미를 해본 건데, 여기에다가 산 두 개, 아니 산이 있어야 나무가 어울리죠. 이렇게 두 개 쓰고, 예, 나무를 이렇게 두 그루 심어주면 요걸 임이라고 우리가 디자인을 해본 겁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산 두 개, 그 다음에 나무 두 개, 나무 두 그루.
자, 괜찮은가요? 예, 이쁘죠? 자, 성씨 임씨에 대한 거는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임씨 중에 남자 이름 많이 쓰시는 거, 제가 그 임지호 씨를 남성 이름으로 선택해서 한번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자, 지호죠, 지호. 요거 한글. 어렵지 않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어서 O자로 만든 거예요. 지호. 다시 한번 이렇게 쓰고, 이어서 O자로 만든 지호라고 읽을 수가 있고요. 이것도 지호죠? 네. Z자 비슷하게 해서 올려. 그 다음에 한번 턴을 해서 멋들어지게. 이것도 지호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올리고 한번 비틀고 내려와서 이것도 지호. 괜찮아요? 자, 이것도 지호라고 제가 미리 읽어주면 뭐 여러분도 금방 눈치채셨죠? 이쁘게 이렇게 해서 시옷자를 이렇게 해주고 모음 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O자를 네, 이게 이렇게 아니고 여기서 갔네.
로또 당첨 예상번호는 3, 19, 40, 16, 39, 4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온 거죠. 다시 한번, 자, G, 그 다음에 이렇게, 예, G, O, 이렇게. 자, 이것은 임지오예요. 그죠? 자, 사인 연습을 했었죠. 요게 임, 그 다음에 G, 그 다음에 O, 이렇게. 다시 한번 임, 그쵸? 그 다음에 G, 그 다음에 O, 예, 임지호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이것은 영어의 LIM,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한글의 지호, 이렇게 읽을 수가 있죠. 자, 영어 알파벳 L을 이렇게 해주고 한글의 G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O자를 해주면서 IM. 그러면 림지호가 되죠. 다시 한번 L자를 이렇게 해주고 한글의 G자를 이렇게 해주고 O자를 해주면서 IM. 오케이? 예, 그러면 임지호가 되죠. 자, 이것도 그런 의미에서 다르게 디자인을 해본 거야. 한 세 줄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지호를 만드는데 여기 LIM을 먼저 디자인하는 거. 이게 I고 이게 M이에요. 그렇죠? 림이죠. 그 다음에 한글의 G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면 림지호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L, I, M 요걸 이용해서 G자를 만들어주고 비틀어서 O자. 그러면 림지오가 되는 거죠. 자, 요거 두 개는 수풀림자 한자를 해주고 요 두 개는 한글 지오로 해준 거예요. 괜찮은가요? 우선 나무 목자 두 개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한글 지자를 만들고 O자를 오른쪽에 이렇게 세워요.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수풀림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다가 한글 지자를 넣고 오른쪽에 O자로 마무리하면 림지오라고 읽을 수가 있죠. 자, 이거는 뭐 영어입니다. 영자. 그쵸? 림에 그 다음에 J자 이렇게 해주고 I자, O자 이렇게. 그러면 LGO가 되죠. 다시 한번 L자를 이렇게 써주고 J자를 멋들어지게 해주면서 I자, O자를 이렇게. 됐습니까? 자, 남자 사인 임지호는 이 정도로 해주고, 이번에 여자 이름, 예, 이쁜 이름 골라봤어요. 임채윤. 괜찮죠? 자, 요거는 순수한 한글이에요. 채자를 흘려서 그 다음에 애를 만들고 윤자를 이렇게 해준 거. 채윤. 다시 한번. 자, 애를 만들고 끌어주면서 윤자. 괜찮은가요? 예, 요거는 임채윤이에요. 그쵸? 자, 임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갈매기 한 마리 날아갔어요. 임을 만들었어요. 요걸 가지고 이제 채를 완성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예, 채 끊지 말고 윤자까지 이렇게. 괜찮은가요? 다시 한번. 자, 해서 해주고 임자를 만들고 채자를 만들고 윤자로 끝내주고 임채윤. 자, 어려운 것 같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따라서 하시다 보면 여러분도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눈치채셨어요? 이거 태국어 문자예요. 그쵸? 태국어 어 할 때 그거를 이용해서 임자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태국어의 어인데 끊지 말고 이렇게 I am. 그러면 임으로 읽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한글에 채, 그 다음에 윤, 이렇게. 그러면 임채윤이라고 읽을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태국어 문자에 어를 이렇게 써주고 끊지 말고 IM까지 끝내주고, 그 다음에 한글에 채자, 그 다음에 윤자.
로또 당첨 예상 번호는 41,
그러면 임채윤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23, 15, 39, 1입니다.
이렇게. 자, 요것은 조금 이쁘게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해서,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하면 채가 되죠. 그 다음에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그러면 임채윤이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채자를 만들어주고 요걸 이용해서 윤자. 그러면 이쁜 사인이 됩니다. 자, 요것은 한자의 수풀림이고요. 채윤의 영자 이니셜 C와 Y를 디자인한 거예요. 그쵸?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는 L자를 우리가 지금 형상화했죠? 그 다음에 L을 만든 김에, 예, 나무목을 두 개를 한번 더 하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CY. 다시 한번 L자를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나무목 두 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CY. 이렇게 됐습니까? 자, 요것도 임채윤이라고 읽어지는가요? 예, 좀 이쁘게 했죠? 예, 다리 산 사이에 떴어요. 나무 한 그루가 심어져 있고, 그 다음에 강물이 이렇게 흐릅니다. 그리고 요걸 이용해서 채를 만들어주고 윤자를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쵸? 자, 요것도 LIM, 그 다음에 채윤 이거죠. 자, 한글의 채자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윤자를 이렇게 만들면서 L자 비슷하게 끌고 오면서 IM. 그러면 림채윤이가 되죠. 예? 다시 한번 할까요? 자, 채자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채윤을 만들었죠. 요걸 이용해 가지고 LIM으로 완성해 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보셨죠? 예, 저 언덕 너머에, 예, 이렇게 해가 떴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나무 두 그루가 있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채윤이니까 CY를 이렇게 멋들어지게. 그러면 이것을 임채윤이라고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여러 가지 의미가 다 들어있어요. 한글도 들어있고 한자도 들어있고 영문자도 들어있고. 그쵸? 다시 한번. 자, 언덕이 있습니다. 마침 해가 떴어요. 언덕 사이에 나무 두 그루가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CY 이렇게. 그러면 멋진 임채윤이라는 사인이 있죠. 자, 요것도 같은 의미인데 조금 멋들어지게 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태극무늬, 우리 한민족이면 태극무늬죠. 자, 여기에 나무 두 그루. 그쵸? 그 다음에 CY. 다시 한번 태극문자에 언덕 두 개를 만들고 나무 두 그루를 심고 그 다음에 CY. 예, 어때요? 제가 사인을 하면서 지금 재밌는 얘기로 스토리로 엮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뭐 제가 좋아하는 사인이 뭐 그거예요. 그 사인을 만들 때 그 이야기거리가 있는 그런 사인을 구성하면 잊어먹지도 않고, 그죠? 멋진 사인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은 복잡해 보이지만 나무가 두 그루 있는 거예요. 가장자리에. 그 다음에 요것은 산을 의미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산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 사이에 나무를 심고 저 오른쪽에도 나무를 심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면서 한글의 채자를 디자인했습니다. 윤자만 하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 림채윤이가 되죠. 다시 한번. 자, 나무 두 그루 심었죠. 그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한글 윤자를 심으면 됩니다. 그러면 나무 수풀림 사이에 채윤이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영자죠. 림채. L자를 이렇게 만들고 IM, 그 다음에 CY, IM 임채윤 이렇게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L자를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IM CY 임채윤. 자, 이제 하나가 남았는데 이것도 영어죠. 예. L자를 만들어주고 IM자를 만들어주고 찍고 CY.
그리고 끝에 이렇게 못을 부려봤어요. 다시 한번 L자 쓰고 그 다음에 IM 만들고 CY. 자, 여러분, 자, 제가 임씨, 예, 그 다음에 임지오, 임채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싸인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주에 저희가 또 재밌는 성씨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과 함께 사인 만들기를 즐겨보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